아파트 주차장을 돌면서 차 안에서 수천만 원의 금품을 훔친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차량 수십 대를 터는 데는 노끈 하나면 충분했습니다. 정재영 기자입니다.
인적이 드문 새벽, 주차된 차량 사이로 한 남성이 이리저리 서성입니다. 잠시 뒤 승용차 앞에 멈춰서더니 차문 틈새로 뭔가를 집어넣습니다. 이 남성이 문을 여는 데 사용한 것은 노끈 하나. 이날 하루만 아파트 지하 주차장 네 곳에 차량 스무 대에서 수백만 원의 금품이 도난당했습니다.
문을 열어보니까 노트가 열려있을 때 보니까 네. 그냥 가지런히 놓고 갔어요. 뭐 포트롱 안 하고 깨끗하게 열고 갔어요. 아주.
경찰에 붙잡힌 범인은 전직 견인차 기사 서른세 살 윤모 씨. 윤 씨는 차량 견인 일을 하면서 이 노끈을 이용해 잠긴 차량 문을 여는 방법을 배운 뒤 범행에 이용했습니다. 구형 승용차나 화물차는 문틈 사이로 노끈을 넣으면 쉽게 문을 열 수 있는 걸 노렸습니다.
일하다 그냥 돈 때문에 불화스러운 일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. 돈 때문에 그랬습니다. 돈 때문에.
지금까지 확인된 피해 차량은 일흔 대. 경찰은 범행 차량이 천여 대에 이른다는 진술을 토대로 윤 씨를 구속해 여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